경찰인데요. 엄청난 사건에 휘말리면서 각성하게 되는 이 주인공의 깨달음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줄까요?
한밤중에 은밀한 작업 중인 사내. 다름 아닌 ATM기를 터는 중인데요. 거의 성공했다 싶었는데
에이씨, 도둑놈을.
발각될 위기에 처한 그를 구하러 온 오늘 범행의 주동자는
야, 전부 얼마야?
2,800이요.
너 뒤질래? 틈만 나면 삥땅 치는 입생.
이리 보나 저리 보나 건달 같은 경찰 조피로.
지금 경찰 압수창고 털자는 거잖아.
나 경찰 무서워서 경찰 된 사람이야.
큰 건 한탕 해보려다 뜻밖의 사건에 휘말리고
B동 창고에 뭐가 있었을까?
차원이 다른 거대악에 맞선 고군분투가 시작되는데요. 아저씨로 범죄 액션 신드롬을 일으킨 이정범 감독의 신작인 이 영화.
예, 제가 맡은 역할 중에 가장 역대급.
그렇군요. 예.
독한 얼굴 제대로 보여준다는 이선균.
작년에 혜준 씨랑 처음 만나가지고 액션 기절을 하는 장면인데 정말 초크가 제대로 들어가가지고
오.
형한테 뭐 이렇게 감정 있어서 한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그게 이렇게 됐는데.
네.
탭을 치는데 다 연기인 줄 알고.
숨막히는 열정으로 완성된 스타일리시한 액션까지 또 한 번의 신드롬을 예고하는 짜릿한 범죄 영화가 탄생했다는 소문인데요. 지금 만나보실까요? 하루도 조용할 날 없는 강력반 체질인 이 남자.
너는 맘 잡고 짬뽕 가게 취직했다는 가 이렇게 뽕을 해가지고 이게 들어오면은 내 입장이 뭐가 되냐. 입장
주님의 말씀 믿습니다.
착하게 살아, 착하게.
아멘.
어?
뒷돈 챙기고 비리 눈 감는 게 일상인 악질 경찰 조피로.
헤이, 조피로!
사실 늘 감찰반이 주시하는 그에게 요정도 비리는 애교인데요.
솔직히 좀 인간적으로 이게 해는 떨어지고 나서 헤쳐먹어야 되지 않겠냐? 어? 이 퍼런 대낮부터 이거 눈팅이 치고 싶냐?
아, 눈탱이 치는 애들 찾을 거면 여의도로 가. 왜 자꾸 와가지고 나한테만 지랄이야, 귀찮게. 이씨.
너 깁스알지? 툭하면 뼈 부러지는 건달. 걔 얼마 전에 염사장 빌딩 꿀꺽해가지고 리모델링 하고 있던데. 걔 내가 이상해가지고 까보니까는 남의 건물 뺏으라고 깁스 똥구녕 살살살살 간지는 있던데. 공무원, 너하고 똑같은 경찰 공무원.
한마디로 재테크를 위해 내부 정보를 빼돌린 게 딱 걸렸단 거.
이럴 줄 알았으면 조 형사님 돈 안 받는 건데.
뭐?
한 2억만 융통해봐요. 우리 이거 어음 막아야 돼.
2억이 누구 애 이름이냐? 내가 2억이 어딨냐고.
그럼
징계보단 공중분해될 투자금을 더 걱정하던 그. 또 다른 한탕을 구상하며 찾아간 수하 기철의 집에서 별난 소녀와 마주치는데요.
저 뭐야, 또라이 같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반항기 가득.
아, 진짜 오해라니까. 너 이러면 정말 우리 끝이다.
가녀린 몸집과는 어울리지 않는 깡까지.
연락하지 마, 죽여버린다, 개야.
아, 미나야. 야, 진짜 오해라니까.
세상은 비행청소년이라 말하는 여고생 미나입니다. 어쨌거나 필호가 구상한 새로운 한탕 계획은?
기집애한테 얻어 터지긴 하고 잘한다. 야, 작업 하나만 더 하자.
아무리 등잔 밑이 어둡다지만 무려 경찰 압수창고 털기.
이거 ATM 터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너 쫄아냐? 나 경찰 무서워서 경찰 낸 사람이야. 걱정하지 마. 우리 안 잡혀.
그렇게 기철을 창고에 투입시키는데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예정된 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는 기철. 또 뭔가 잘못되기라도 한 걸까요?
여보! 야, 나와! 씨.
그런데
뭐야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한 거대한 폭발 사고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연히 화재 현장을 목격했는데 폭발이 있었다. 근데 그게 하필이면 압수창고였다?
아, 믿기 싫으면 말고요.
야 임마, 사체가 나왔어, 사체가! 짜장 먹으면 입에 짜장 묻어. 묻은 게 짜장인데 자꾸 짬뽕이라고 우길래? 입 싹 닦고 안 먹은 척 해야지. 응? 얼른 복귀해. 복귀해서 입 닦아.
기철의 죽음은 안타깝지만 가만히 있다간 압수 창고를 털려던 사실이 들킬 게 뻔한 일. 기철과 연락한 증거가 남은 대포폰을 없애버리는데요.
뭐야 이거? 야, 불에 탔는데 모래 왜 깨져?
내가 아니? 네가 알아야지.
단순 사고라기엔 미심쩍은 정황들.
야, 내 한기철에 핸드폰 안 나오냐?
기철의 휴대전화마저 현장에서 증발했는데요. 일단 기철의 집에 돈가방을 챙기러 간 필호.
뭐야 이거? 어?
그런데 누군가 한 발 빨랐습니다.
잠깐만. 스톱.
필호가 돈가방을 가져간 미나를 쫓는 사이 사라진 기철의 휴대전화는 전혀 뜻밖의 곳에 가 있었으니
이 쓰레빠이도.
검찰은 정의향 태성그룹 사장에 대한 영장을 기각하고 참고인 조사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사라진 비자금 7,800억 원에 대한 수사는 점점 더 미궁에 빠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어떻게 대한민국이 법치주의, 민주주의 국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재계 1위 기업 태성그룹의 회장실.
야, 권 실장 잘생겼다. 화면 봤네. <laughs>
그날 밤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을 비밀의 목격자였던 기철.
이게 창고에서 수거한 그놈 폰이고 여기서 동영상이 보내졌더라.
누구한테?
두 명입니다. 하나는 송진규라고 미성년자 약취 유인 폭행으로 전과 3범입니다.
또 한 놈.
형사입니다.
자신이 엄청난 사건에 휘말렸다는 사실을 알 리 없는 필호.
전 바로 했는데.
기철의 친구 진규를 만나 미나의 은신처를 찾아갑니다.
철이 오빠가 말한 쓰레기 아저씨지?
뭐?
경찰 가서 다 불어버릴 거야. 비리 경찰 야.
그래? 근데 어떡하냐? 그 뒤졌는데.
돈가방을 돌려받으러 미나의 집으로 향하는 필호.
가방
아, 뭐 하는 거야?
한기철이 보낸 동영상 있다고.
뭔 동영상 가만히 있으라고, 씨. 아이씨. 너희 수법 모를 줄 알아?
진짜 있다고 보여주면
아, 가만히 있으라고.
태성그룹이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 또 하나의 휴대전화. 명의자는 송진규지만 실제 휴대전화를 쓰고 있던 건 다름 아닌 미나였습니다.
언니 가자. 너 핸드폰 가자 그냥.
세상을 발칵 뒤집을 엄청난 증거를 가진 이 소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너 정체가 뭐냐?
옆집 아저씨.
액션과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아저씨의 이정범 감독.
필호의 각성이 되게 중요한 영화이기 때문에 조필호란 인물이 어떻게 변해가는가가 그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전작들에서 밑바닥 인생을 살던 주인공이 누군가를 만나 구원을 받는 데 그쳤다면 이번 작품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참회와 용서를 담으며 더욱 강렬한 감정적 여운을 예고하는데요.
매 회차마다 진을 다 빼놓고 촬영을 했던 거라
네, 됐습니다. 오케이, 한 번만 더 갈게요.
사생결단으로 영화를 찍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인 것 같아요.
거대한 악을 전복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과정에서 선보이는 맨몸 액션은 짜릿한 장르적 쾌감까지 선사합니다. 한편 필호가 폭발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으니.
자, 이 B동 창고엔 뭐가 있었을까?
그걸 내가 어떻게 합니까?
태성이 조작한 불법 증권 계좌 40만 개, 그걸 비자금으로 세탁한 증거서류 12박스.
필호를 찾아온 태성그룹의 비자금 사건 담당 검사.
그러던 차에 제보 전화가 하나 왔어요. 화재 진압했던 진압반장한테. 태성하고 짜고 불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양반 말이 창고 안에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거야. 한기철이야.
결국 기철은 태성그룹의 음모에 휘말려 목숨을 잃었던 건데요.
재밌는 건 지금부터야. 발신 내역을 보니까 한기철이가 데이터를 쌓는데 용량이 동영상이야. 죽기 전에 동영상을.
기철을 죽음으로 몰고 간 동영상이 유일하게 남아있는 건 이제 미나의 휴대전화뿐.
한기철이 동영상 보낸 거 있다고.
야, 조피로 잘 들어. 내가 네 똥 치워줄 테니까 옷 벗고 민간인으로 살아. 동영상 갖고 와.
서로의 목적을 위해 딜을 하는데요. 아무도 없는 틈을 타 들어간 미나의 집에서 휴대전화를 손에 넣은 피로. 그런데
뭐야?
제가 장미나 담임 되는데요.
아유, 일단 뭐 들어오세요. 예. 나는 일 다 봤으니까 선생님 혼자 기다리시든가. 어?
그 폰 좀 줄래요? 장미나 거?
뭐? 뭐야? 뭐?
나쁜 놈 위 더 나쁜 놈이 지배하는 세상.
어디다 숨긴지만 말해.
저희 태성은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매년 장학금 전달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밑바닥 인생에서 거대 악과 마주하게 된 남자.
네가 장미나니?
과연 그는 모든 것을 전복시킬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